한번 사계절이여 그 정도만 써볼까요? 시작. 마셔.
사계절이 와.
어때요? 많이 나오나요? 아니면 비슷하게 나와요? 요 정도는?
좀 더 많이 나와요.
좀 더 많이 나오죠.
응.
그 이거 이것도 많이 줄어드는 건데 이거보다 더.
사계절이 와 그리고 또 떠나 내 겨울을 주고 또 여름도 주었다.
마이크 더 붙어서?
온 세상이 날 보낼래.
텐션 없다.
정말 나를 사랑했을까?
자, 지금은 왜 메가리가 없게 들리냐면 텐션이 없어서 마, 아, 소리 맞아요. 사용하는 소리 맞아요. 이거야. 쓰는 힘은 내가 쓸 힘은 요 정도. 이별 중인 여기요.
네.
시작.
아직 이별 중인 나에게 끝이 아닌 맘 같아서 다른 사랑 중인 너지만
입 한 번만 보시고.
나는 아직 너와 열애 중. 나도 너만
음이 음이 그게 아니고
나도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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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너 그렇죠.
나도 너
거기 음이에요. 시작.
나도 너만큼만 <laughs> 지고 싶어.
잠깐만요. 일단 후렴도 후렴인데 도입부 좀만 저것만 잡고 갈게요. 이별 중인 나에게 이러면 분가예요. 리듬 타는 게.
<laughs> 공가래.
<laughs> 이, 이, 이거 박자가 나오면 안 돼요.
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
우리가 절대로. 다른 이별 중인 이별 중인 중인 나에게.
음.
시작. 아직 숨 쉬고 아직
아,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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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별 중인 나에게
아니요, 음정이 아직 숨 쉬고. 그렇죠. 잘했어요. 밴딩 음정이 있는 거. 주 시작.
아직 이별 중인 나에게 끝이 아닌 것만 같아서
부신 나와야 돼요. 훨씬 좋다. 마시고 마이크 더 붙고.
다른 사랑 중인 너지만
마시는 소리 크게 마이크에.
나는 아직 너와 연애 중. 나도 너만큼만 헤어지고 싶어. 아니, 너보다 더 행복하고 싶어.
호흡 많이 나온다.
너는 어떻게 날 잊었는지 가르쳐줘. 아직 이별 중인 나에게.
남아있는 호흡이 거의 없죠.
난 아직 연애 중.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해 연애 중. 헤어져도 헤어진 적 없어. 언젠가 내가 너와 이별할 수 있을까.
호흡이 구십 나와야 돼요.
너만 모르게 아직 난 너와 연애 중.
근데 신기할 정도로 목이 안 아파.
아, 가성으로 나오는 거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소리는 맞는데 압이 유지가 안 되니까 소리가 계속 바뀌는 거거든요. 진성 날 것 같다가도 자꾸 가성으로 뒤집어지고 남아있는 게 없으니까.
음,
그러니까 진성 써지는 거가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남아있는 밸런스로 조절하는 거예요.
음,
호흡이.
아,
이거는 나중에 또 한번 이야기를 할게요.
네.
일단은 우리가 이 가성 상태에 그냥 가도록 내버려.
같은 집이 뭐 별거겠어요. 어느 곳이든 그대가 있다면 그게 그림이죠.
오호,
빛나는 하루가
연습 잘해오셨네.
오, 진짜 연습하면 티가 나나 보다.
별거겠어요. 어느 곳이든 그대 함께라면 뭐가 필요하죠.
그대 함께라면 뭐가 필요하죠? 나이스. 숨 쉬고
나 그대가 있지만 힘든 세상이 아니라 힘든 세상이지만 곁에 그대가 있음을 깨닫고 또 감사해요.
좀 많이 뺀다. 호흡.
또 기도해요.
좀 숨 딸리죠 지금.
내 곁에서 변치 않고 영원하길 기도드리죠.
한 번 더, 한 번 더.
무려 우리 함께 잠드는 이 밤과
여기 여기 무려.
아.
그거는 이제 일어난 건 아니고 이거 계속 이렇게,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림 같은 집이 이빨 집이 뭐 별거겠어요, 뭐 별거겠어요. 별이 별, 별, 별 튀어나간 게 아니고 뭐 별, 별, 어 발음이 더 강하죠. 어에어 뭐 별거겠어요. 어느 오일 어느 곳이든 요 정도만 붙어야 되는데 어느
뭐 별거겠어요. 어떤 하루던 그대 함께라면 뭐가 필요하죠.
입은 더 많이 움직일 거예요.
나 그대가 있지만 힘든 세상이 아니라 힘든 세상이지만 곁에 그대가 있음을 깨닫고 또 감사해요.
더 말고 어 발음, 어 발음 더 세게 마실 거예요. 우린 세게
또 기도해요. 내 곁에서 변치 않고 영원하길 기도드리죠.
많이 뺀다. 영원하게 호흡 줘
무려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과
호흡 딱
매일 그대 만나 돌아오는 집 앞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게 사치라는 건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는 일.
한 번 더, 한 번 더. 잘한다. 안 마셨다. 싱크로율.
그래 사치 그대 사치 내게 사치.
자, 잘했어요. 자, 우리 그 마실 때 그 간격이 더 좁아져야 돼요.
너무 많이 마신 것 같아요.
부르는 거랑 마셔지는 거랑 요 텀 사이가 하고 날려버리는 게 아니고 계속 마시고 있는 중이어야 돼요. 이게 그러니까 자꾸 그림 자꾸 이렇게 날리거든요. 중간에 또 해놓고 뭐 별거게 이렇게 날리고 또 어느 곳이든 이렇게 자꾸 튀어나가는데 이게 아니고 마시자마자 바로 나올 수 있게. 그림 같은 집이 뭐 별거겠어요. 어느 곳이든 그대가 있다면 그게 그림이죠.
사랑할 수 있나요?
어, 나 이거 들어봤다.
그대에게 부족한 나인데 내게 사랑밖엔 드릴 게 없는
아는 노래일 거예요. 후렴 들으면은.
이미 정은지가 깡패 아닌가요?
걸요. 이런 날 사랑하나요?
키...
삶이 힘겨울 때 서로 어깨에 기대기로 해요. 내 품에 안긴 채
생각해보니까 여,
이거 멋지게 하면 진짜 멋있겠다.
아, 그럼.
여자 여, 여자만 여, 여자만 화음이네요.
음.
생각해보니까 삼 절이 남자는 원음 있고.
음.